안녕하세요. 일상의 운동 시리어스엠입니다. 이마의 주름살, 이마근을 소개합니다. 이 근육은 머리의 모상건막에서 앞으로는 눈둘레근, 뒤로는 뒤통수근과 연결되어 있으며 눈썹을 올리거나 이마에 주름을 잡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눈을 뜨게 하는 힘이 부족하다면 그 힘을 보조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안검하수와 같이 병리적으로 눈을 잘못 뜬다면 눈의 근육을 이 이마근에 걸쳐 눈을 뜨게 하는 이마걸이술이 있습니다. 이마근이 과긴장을 한다면 모상근막을 당겨 해당 부위에 두통을 유발하고 눈에 피로감이 생기기도 합니다. 또한 턱을 들게 하여 거북목을 유발하는데요. 이 내용은 턱을 들고 이마의 주름을 잡아보고요. 턱을 당기고 이마의 주름을 잡아본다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거북목을 유발하고 이마의 주름이 깊어지며 이유 없이 눈이 작아진다면 미용상 참 보기 안 좋을 텐데요. 어떻게 하면 이 이마근을 스트레칭하고 관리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봅시다. 한 손을 눈썹 위로 이마근에 위치시킵니다. 다른 손은 눈 위에 올리고 손 아래로 눈을 감아주면 됩니다. 이때 눈을 강하게 압박하지 마세요. 위에 있는 손을 부드럽게 쓸어주듯이 올려줍니다. 여러분들은 시간을 오래 갖고 휴식하듯이 눈의 피로를 덜듯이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실시할게요. 앞서서 이마근이 눈의 역할을 보조한다고 말씀드렸죠. 눈이 피로하다면 이마근이 과긴장을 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따라서 또렷한 눈방울을 가지고 싶다면 이 이마근을 반드시 스트레칭 해야겠죠? 다음은 이마근을 셀프로 마사지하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엄지손가락의 뼈마디를 이마근에 올려줍니다. 근육의 섬유와 교차되는 방향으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밀어주듯이 마사지를 해주세요. 양손을 동시에 하셔도 되고요. 불편한 곳이 발견된다면 그 부분만 집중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마근을 압박하고 눈에 휴식을 주는 마사지를 할게요. 양손의 엄지 두덩을 근육에 정확하게 위치시킵니다. 이마근에 압력을 주어 바깥쪽으로 쓸어줌과 동시에 눈을 부드럽게 감아주세요. 목에 힘을 주면 이마근은 활성이 되니 목에 힘을 빼고 부드럽게 압박합니다. 손으로 밀 때 반드시 눈을 감아주세요.
이마근이 모상건막을 통해 뒤쪽이 뒤통수근과 연결이 되어 있었죠. 마지막은 이 모든 근육을 한 번에 쓸어내립니다. 양손가락으로 뒤통수에서부터 압박을 주어 앞으로 쓸어내려 주세요. 이때 턱을 당기고 뒷목선이 일직선이 되게 합니다. 세 가지 근육이 충분히 자극될 수 있도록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쓸어내립니다. 뒤에서 앞으로 모든 근막과 근육이 이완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저는 지금 무엇을 하는 걸까요? 이마근은 눈꺼풀을 들어 올리는 역할을 보조한다고 말씀드렸죠. 특히 턱을 든 자세로 시야 자체를 본다면 눈은 아래를 향하게 됩니다. 요즘은 책상 자세, 운동량의 부족으로 인해 눈꺼풀 올림근의 힘이 점점 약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은 이 눈꺼풀 올림근, 눈 자체를 들어 올리는 이 눈꺼풀 올림근에 대해서 다루고 똘망똘망한 눈매를 완성해 볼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